네, 그냥 보는 알고리즘 지난번에 이분 탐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분 탐색, 영어로는 binary search죠. Binary search 우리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배열이 이렇게 있고요. 시작과 끝이 있고 또 중간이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 중간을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타겟이 9라고 한다면 찾고자 하는 값이 이 중간 값보다 컸을 때는 이 중간 오른쪽에 있는 구간을 계속해서 탐색을 하는 거고, 만약에 찾고자 하는 값이 이 중간 값보다 만약에 작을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 왼쪽에 있는 구간을 탐색하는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금 9일 때는 이제 중간에 있는 구간을 이제 탐색하면서 여기서 이제 시작과 끝, 중간을 이제 다시 설정하는 거죠. 시작과 끝, 그리고 중간을 다시 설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 타겟에 있는 값을 이제 찾는 그런 알고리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분 탐색 알고리즘은 이제 매번 이제 탐색 범위가 반으로 줄어드는 거죠. 이 중간을 기점으로 오른쪽을 더 찾을 것인지 왼쪽을 더 찾을 것인지 이제 매번 탐색 범위가 반으로 줄어드니까 시간 복잡도는 로그 n, 상당히 빠른 이제 알고리즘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Search in Rotated Sorted Array, 발음하기 좀 어려운데 이 문제를 이제 이분 탐색으로 어떻게 풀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문제에서 이 rotated 값만, 이 rotate라는 이제 이 단어죠. 요거만 없앤다고 한다면은 search in sorted array인데 이거는 지난번에 이분 탐색 때 활용한 코드로 쉽게 해결이 됩니다. 하지만 이 중간에 이 rotated가 걸리는 거예요. 자, 근데 이 rotated 이제 한번 이제 회전된 상태라는 건데, 자, 여기 예시를 한번 다시 볼게요.
예시를 여기 다시 보면은 여기는 예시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0, 1, 2, 4, 5, 6, 7 원래는 이렇게 정렬된 이제 배열인데 여기서 이제 인덱스 세 번째 이 4를 이제 회전을 하는 겁니다. 4, 5, 6, 7, 0, 1, 2. 그래서 이렇게 회전된 형태로 인자로 주어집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분 탐색 할 때 이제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이 뭐였냐면은 바로 이렇게 정렬된 상태여야 됩니다. 이분 탐색은 정렬된 탐색이어야지 우리가 이제 이 가운데 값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왼쪽은 가운데보다 작은 값, 오른쪽은 가운데보다 큰 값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 이제 확정, 이게 보장된 상태여야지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계속 탐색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왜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기준으로 이제 왼쪽 탐색을 진행한다면은 이쪽은 영원히 우리가 탐색 안 합니다. 그냥 버리는 거예요, 이쪽은. 왜냐면 둘 중에 한 군데를 우리가 찾아서 선택해서 이제 탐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선택되지 않은 그런 구간은 우리가 탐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택을 매우 잘해야 되죠. 선택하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렬된 그런 원소, 정렬된 원소를 갖고 있는 그런 배열일 때만 이제 이분 탐색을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면은 4, 5, 6, 7, 0, 1, 2 이거 보면은 이제 이게 정렬되지 않은 형태로 우리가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왜 정렬된 형태로 보이지 않느냐? 이제 회전을 했기 때문이에요. 회전을. 여기 인덱스 0, 1, 2, 3, 이 인덱스 3, 3의 그 원소를 기준으로 해서 회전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마치 정렬되지 않은 형태로 보이는 겁니다. 어느 축으로 회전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인자로는 회전된 상태의 배열과 그리고 찾고자 하는 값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축에서 회전을 됐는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제 이제 이분 탐색으로 풀 수가 없는 건가 이제 고민을 해보면은 어쨌든 정렬된 배열이에요. 정렬된 배열. 우리가 인자로 주어진 배열은 정렬된 배열입니다. 하지만 회전이 되어 있다. 한 번 꼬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전된 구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이제 회전됐는지 안 됐는지를 여부를 알 수가 있다면은 이제 그거를 참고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제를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제를 4, 5, 6, 7, 0, 1, 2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인덱스도 이렇게 써줍니다. 0, 1, 2, 3, 4, 5, 6 이렇게 있고, 자, 여기서 이제 타겟은 뭐죠? 타겟은 이제 우리가 0, 0을 찾는 걸로 해볼게요. 타겟 값은 이 0, 0을 찾는 겁니다. 정답은 4죠. 4. 4. 정답은 4예요. 자, 요거를 이제 4를 찾는 과정을 한번 알고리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처음에 우리가 이분 탐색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과정은 뭐냐면은 시작과 끝, 중간, 요거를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죠. 자, 처음에는 시작이 뭐예요? 0. 처음 인덱스. 그리고 끝은 6이고 중간은 3입니다. 자, 중간 3 어떻게 구하는 거죠? 우리가 중간은 시작 플러스 끝 나누기 2, 이게 중간이라고 우리가 배웠죠. 시작 플러스 끝 나누기 2가 중간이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중간값은 인덱스 3, 이제 7이 되는 거예요. 7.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중간값과 타겟 값을 비교하기 전에 이제 회전된 여부, 우리가 이제 요 중간을 기준으로 왼쪽과 이제 오른쪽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텐데, 여기서 우리가 이 배열이 정렬된 상태인지를 보는 겁니다. 왜냐? 우리가 아까 얘기를 했듯이 이분 탐색은 정렬된 상태여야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한다 뭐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탐색하고자 하는 구간, 여기서는 7의 왼쪽과 오른쪽이 이제 정렬이 된 상태인지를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정렬이 된 상태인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바로 이제 중간값, 여기서 중간이 기준이 되는 거죠. 이 중간값 7과 그리고 마지막 값을 이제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2를 비교하는 거죠. 자, 만약에 이게 정렬이 돼 이게 7 오른쪽이 정렬이 돼 있다고 한다면은 중간값과 마지막 값을 우리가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커야 되죠? 당연히 이제 마지막 값이 더 커야 되죠. 정상적으로 정렬된 상태라면은. 그리고 이제 왼쪽을 봤을 때 이제 시작값과 중간값을 비교했을 때 뭐가 더 작아야 되죠? 당연히 왼쪽에 있는 시작값이 더 작아야 되죠. 자, 이 배열의 형태는 어떤가요?
중간값은 7인데 마지막 값은 2야. 이거는 좀 이상하다. 지금 뭔가 회전으로 인해서 이제 정렬이 꼬인 상황이에요. 그럼 왼쪽은 어떤가요? 시작은 4고 중간이 7이니까 지금 정렬이 된 상태예요. 왜냐? 중간값보다 시작값이 더 작으니까. 자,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정렬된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를, 왼쪽이 정렬된 상태인지 오른쪽이 정렬된 상태인지를 찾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재밌는 사실은 뭐냐면은 왼쪽이 정렬이 돼 있으면은 이제 오른쪽은 정렬이 안 돼 있고요. 반대로 오른쪽이 정렬이 돼 있다면은 이제 왼쪽은 정렬이 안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를 이제 하나 선택해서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는 이제 왼쪽을 볼 겁니다. 왼쪽. 자, 왼쪽을 볼 건데, 자, 여기서 이젠 우리가 중간값과 타깃값을 이제 비교를 해야 되죠. 자, 여기서 이제 중간값 7과 이제 타겟값 0을 이제 비교를 하는데, 자, 타겟값이 중간값보다 작아요. 그죠? 중간값이 더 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 이분 탐색에서 어떻게 했어요? 중간값이 더 크면은 이제 왼쪽을 이제 비교를 한다고 했죠. 왼쪽을 비교를 하는데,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자, 그럼 왼쪽을 비교한다고 했으면은 우리가 딱 이 문제로 해서 봤을 때, 자, 타겟 값은 0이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을 만약에 비교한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이제 0에 있는 우리가 0은 영원히 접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원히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의 조건이 필요한 게 뭐냐면은, 자, 만약에 이제 타겟 값이 중간값보다 작다면은, 그죠? 왼쪽을 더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 대신에 조건이 뭐냐면은 시작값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시작값보다는. 그죠? 중간값보다 작지만 시작값보다는 크거나 같아야지 이제 정상적으로 정렬된 형태잖아요. 자, 지금 이건 어떤가요? 중간값은 7이고 타겟값은 0인데 시작값은 4야. 그러니까 타겟이 시작값보다 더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왼쪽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는 오른쪽을 비교해야 돼요. 오른쪽을 비교해야 됩니다. 자, 반대로, 자, 만약에 타겟 값이 중간값보다 만약에 크다고 한다면은 당연히 이제 오른쪽을 비교를 해야 되겠죠. 그죠? 하지만 이때 또 전제 조건으로 그러면은 끝값보다는 작거나 같은지도 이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조건이 완벽하게 됐을 때 오른쪽으로 계속 탐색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왼쪽을 탐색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조건이 완벽하게 됐을 때 이제 왼쪽을 탐색을 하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반대, 이제 오른쪽을 더 탐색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거를 우리가 코드 하면서 좀 더 확실하게 한번 했으면 좋겠네요. 자, 코딩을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배열의 길이를 우리가 정하고요. 그리고 시작, 끝. 최초의 시작과 끝을 정합니다. 최초의 시작은 0이고 최초의 끝은 이제 길이 마이너스 1, 마지막 원소의 인덱스죠. 그리고 우리가 이분 탐색을 이제 수행하는데, 이분 탐색을 계속할 수 있는 조건은 뭐냐면은 시작이 끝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간값을 구합니다. 중간값을 이렇게 구하고, 자, 만약에 중간값이 타겟과 같으면은 끝나는 거죠. 끝나는 겁니다. 중간값의 인덱스를 리턴하면 되고, 자, 이 다음에 이제 우리가 정렬된 부분이 중간값의 중간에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를 찾아야 되죠. 근데 우리가 아까 어떻게 찾았느냐? 만약에 중간값보다 마지막 값이 더 작다면은 이거는 오른쪽이 이제 정렬된 상태죠. 그게 아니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중간값보다 왼쪽 값이 이제 시작값이 더 작은 거죠. 이거는 왼쪽이 정렬된 상태. 이거는 오른쪽이 정렬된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오른쪽이 정렬이 된 상태면 왼쪽은 정렬이 안 된 상태고요. 왼쪽이 정렬된 상태였으면은 오른쪽은 정렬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른쪽이 정렬된 상태부터 먼저 보면은 이제 이분 탐색 이제 우리가 하기 위해서 타겟이 중간값보다 큰지를 확인을 해야 되죠. 자, 타겟이 중간값보다 큰지를 확인해야 되는데 또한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마찬가지로 타겟이 끝값보다는 작거나 같은지도 같이 체크를 해야 돼요. 이게 모두 만족을 했을 때 이젠 오른쪽을 더 탐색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시작값을 중간값 다음으로 이제 설정을 해줍니다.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이제 왼쪽을 더 탐색을 해야 돼요. 끝값을 이젠 중간값 이전으로 이제 설정을 해주고요. 자, 요거는 이제 마찬가지로 중간값이랑 타겟이랑 이제 비교를 하는 겁니다. 자, 이때는 이제 중간값이 이제 미드 중간값이 타겟보다 클 때, 큰 경우, 그러니까 왼쪽을 더 봐야 되는 경우를, 그러니까 왼쪽을 더 탐색을 해야 되는 경우를 우리가 찾는데 조건이 있죠. 이때도 어떤 조건이었어요? 시작값이 타겟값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러니까 타겟값이 시작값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이제 중간값보다는 작아야지 이게 정상적으로 올바르게 정렬된 형태를 보장하기 때문에 이제 왼쪽을 계속해서 더 추가적으로 이제 탐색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 이제 왼쪽을 더 탐색을 하는 걸로 설정을 하고, 그게 아니면 이제 반대로 이제 오른쪽을 더 탐색하는 걸로 우리가 정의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제 while문 밖으로 나왔다라는 거는 이게 무슨 뜻이죠? 이제 못 찾은 거죠. 원소를 못 찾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리턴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요. 네, 맞았네요. 자, 맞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출을 해보면은 네, 통과했습니다. 자, 이분 탐색을 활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